저 다시 한 번만 갈게요.
뭘 다시 해. 무슨 다큐멘터리에 대사가 있어.
반전도 있답니다. <laughs> 우리 잠깐 얘기 좀 할까요?
얘기해.
<laughs> 저쪽에서. 아, 내 동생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.
아, 동생이니까 말을 놓는 게 뭐야?
너도 나 그럼.
그게 뭐야, 임마?
오빠.
그래, 그럼.
오빠나 나나 지금 필요한 게 뭐야? 이미지. 그거 어디서 나와? 감동과 눈물. 그거 어떻게 만들어져? 다다음 달 월드컵까지 자연빵으로 찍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올 것 같아? 응?
뭐야, 너 정체가 뭐야?
정체? <laughs> 학자금 대출 때문에 인생이 정체된 인간이다. 우리네 이 화려한 인생은 일막의 쇼와 같다고. 쇼? 끝은 없는 거야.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. 멋있지?
<laughs> 혹시 미친년이세요? <laughs> 정상이 아니야.
<laughs> 이 미친 세상에 미친년으로 살면 그게 정상 아닌가?